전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뭐지? 아무튼 깨고 이제 이렇게 혼자하고 이제 시작 게임 시작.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오케이, 점중. 아이싱 상어의 무덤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스피드 올리고, 자, 가자. 드리프트. 아, 이거 고개를 깨진 게. 이거 뭐죠? 자, 가자. 하나. 스피드 올려라. 스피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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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피드. 아! 아, 이거 반대로. 조금 하면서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가자. 스피드를 올리고, 스피드 부스터를 쏘고, 자, 간다. 가자, 드리프트! 깔끔한 드리프트. 자, 가자, 스피드. 아, 오, 오야! 뭐야? 아무튼 가자. 스피드 올려라. 속도를 내고 있고, 드리프트를 내고, 드리프트를 환기하면서 스피드를 올립니다. 네! 현재 1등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1번은 아니네요. 오, 오, 오! 다시 현재 1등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현재 4등이다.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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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스피드 올려라, 스피드 올려, 따라, 간다. 땅락, 땅락, 띵띵, 땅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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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 스피드. 오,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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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 조금. 아, 완전 실패. 아, 아쉽네요. 진짜 아쉬워요. 지금 2등, 3등이 없네. 2등, 3등. 아, 진짜.
네, 진짜. 잠깐만요. 저는 이제 진짜 시나리오 월드에서 제가 1,000원도 아니고 배틀 진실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한 판만 하고 끝나죠. 드라이빙 하면 갈라.
우와, 이제 곧 대회 시작인 건가?
와, 이제 꼭 시작인가?
다들 힘내.
다들 힘내.
운이 힘들 땐 간식을 생각해.
우리 힘내. 간식을 생각하자. 생각해. 응, 응.
운이를 위하는 건 오늘 다 응원하러 온다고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내 생각하는 생각은 다른 거지. 친구를 위해서라도 달려나겠어요. 자, 갑니다. 자, 백조의 진심. 네, 갑니다. 끼링, 얼링, 아이, 스피드! 라이더 한 명 탈락하기. 하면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가지고 갑니다. 라이더. 디오야! 너보다 좋은, 어? 답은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진다! 이제 한 명 디오 나왔습니다. 디오. 디오야! 저기요, 저도. 제발, 제발, 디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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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완주했네요. 아, 맞다. 미션은 못 깼지?
그동안 봐와서 아시겠지만 제가 한다면 하는 성격이거든요.
뭐야, 진짜 깼어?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